이모가 조카 공부시키다 만든 조카 퀴즈. 2024년 제9호 태풍의 이름으로 노브랜드 로고인 종달새의 다른 이름이기도 한 이것은 무엇인가요? 지구와 달 사이가 가까워져 지구에서 보는 달이 크게 보이는 현상을 뜻하는 이 말은 무엇인가요? 대한민국 대통령 휘장에 쓰이는 전설 속 새로, 인, 의, 예, 덕, 신을 나타낸다고 여겨지는 이것은 무엇인가요? 인류 역사상 최초로 달에 발을 디뎠으며 한국전쟁에 참여한 참전용사이기도 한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? 환경부 산하의 중앙행정기관으로 대한민국의 기상 및 기후에 대한 관측 및 연구를 하는 이것은 무엇인가요? 현재 발견된 원소 중 가장 가볍고 간단한 구조이며 원소기호 1번인 이것은 무엇인가요? 분산 컴퓨팅 기술 기반의 위변조 방지 기술로 사슬로 된 블록을 형성하는 이것의 이름은 무엇인가요? 2005년에서 2018년까지 MBC에서 방송된 예능 프로그램으로 도전을 메인으로 한 리얼 버라이어티인 이것은 무엇인가요? 중국 우한시에서 발생한 전염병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등 사회 전반에 큰 영향을 끼친 이것은 무엇인가요? 여의도에 위치한 국회의 업무가 이루어지는 건물로 본회의장에 365개의 조명이 있는 이것은 무엇인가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